아니 여기서 뭐 먹을까? 골라봐 빨리. 이렇게 섞으라고요? 이렇게 먹으라고? 좀 죽같네요. 아, 아니 아니 아니에요. 기분 탓. 그 오늘의 먹방은 튀김우동과 비빔면 두 개를 짬뽕. 예? 알려주는 대로 먹을게요. 알려주는 대로. 아니 알아서 먹을게요. 말, 말 그렇게 많네. 물이 좀 부족한 관계로 물 좀 넣을게요. 아, 탄산수 똑같아. 물이라서 똑같아요.
장비를 정비합니다.
탄산수도 물이야. 그래 이거 여러분 항상 마무리. 우리 집 김치가 진짜 애정. 지리고 내리고야. 진짜 미쳤지. 퀄리티. 비빔면은 거의 그냥 면이 얇, 그냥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딱 넣으면 딱 맞아. 인정? 토커는 어디로 하러 가냐고? 토커는 왜 해요? 맛있을 건데. 자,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가 즐겨 먹는 방식이거든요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튀김우동과 비빔면의 환상적인 조합이에요. 환상적인 조합. 야, 어? 물에 불려 먹는 거 아니야 이거? 지금이라도 불리자. 좀 불렸고요. 딱 이 정도 반 정도, 딱 반만 넣을게요. 반만. 비빔면 다 넣을까? 그 냄새 나는데? 진짜, 진짜 뻥치고 뿌셔뿌셔 맛 나는데? 일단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비주얼. 아, 비주얼.
No, God, please, no!
그냥 비주얼은 그냥 비빔면 같아.
No!
과연 제이의 짜파구리가 될 텐지.
No!
일로 와이 야사야. 이거 뭐라고 부를까? 튀김우동과 비빔면의 합평. 그러면은 비김우동. 비김우동. 네. 어, 나 레알 괜찮은데? 불량식품 맛 나요. 애들이 장난쳐놓은 맛? 근데 맛은 있어요. 진짜, 아 진짜 근데 맛은 있어. 아니, <laughs> 아 연기가 아니라 진짜 괜찮은데? 비주얼만 봐도 일단 별로 나쁘지 않지 않나요? 과연 아빠가 맛없다고 하나 맛있다고 하나 보고 올게요. 어? 맛있지 근데.
이따군.
야, 맛있다 불맛 난데. 그리고 전 다이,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현미밥을 먹을게요. 예? 음. 달짝하면서 매운 향과 고소한 향을 합치니까 조리법도 모르고 그냥 다 때려 박은 건데 두 개가 조합이 너무 상반돼가지고 불량식품 맛 같은데 먹을만해. 여기에 김가 김 달라고 하면 혼날 것 같아. 그냥 먹자. 여기 김가루 싹 뿌려가지고 그 약간 내가 그 면수 볼 때 있잖아. 그때 계란 노른자만 싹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진짜 게임 쌌어. 나 많이 먹었어 생각보다.
음. 그러니까 많이 먹긴 했어. 근데 이게 거의 삼분의 이는 먹었어요. 면이 불어서 그런 거야. 지금 뭐냐, 왜 이렇게 많아 보이냐? 잠깐만요. 면이, 잠깐, 잠깐만요. 좀 면이 많아. 이거 봐봐, 면. 자, 면이 좀, 아씨. 아니야. 진짜 많이 먹은 건데 불은 거라니까? 오늘의 총평을 내리겠습니다. 비빔면 먹을만하다. 하지만 먹지 마라. 먹지 마세요. 그냥 따로 먹으세요. 괜히 라면을 구별해 놓은 게 아니에요. 예? 맛은 있거든요? 근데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뭐 말인지 아시겠어요? 따꾼TV. 월넛에다가 불맛을 풀면 어떻게 될까요? 예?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자, 단, 짠, 단, 짠. 딱 이 정도만 하세요. 이 정도만. 먹어볼게요.
Three, two, one.
괜찮은데? 아니 진짜 맛있어. 그냥 뒷맛이 약간 짭조름한 맛? 그거밖에 안 느껴져요. 완뽕. 클리어.